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 따로 기도하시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. 제자들이 타고 가는 배에 바람이 거스름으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. 밤 사경에 예수님은 바다 위로 걸어서 이 배를 타고 가는 고난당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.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유령으로 생각하면서 무서워서 소리를 지릅니다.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안심하라. 두려워하지 말라. 우리의 인생도 밤 사경 속에서 풍랑을 칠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. 안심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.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만일 주님이면 나를 물 위로 오라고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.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오라 했고 베드로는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에게 갔습니다. 하지만 그때 베드로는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물 위에 빠지게 됩니다. 우리 인생도 예수님이 아닌 바람을 보면서 물속으로 빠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. 베드로는 물속에서 구원하여 달라고 외쳤고 예수님은 구원하여 주시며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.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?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기보다 바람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의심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오히려 고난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깊이 바라볼 때일 줄 믿습니다. 예수님과 함께할 때 바람이 그치게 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풍랑 속에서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